안녕하십니까. 2022년 제2회 중졸 검정고시 출제 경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시험도 저희 교재에서 많은 적중률을 보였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번 시험은 지금까지와 비슷하게 내용을 이해하고 암기했다면 문제에 적용할 수 있게 출제되는 그런 경향을 많이 보였습니다. 이전까지는 내용을 이해했다면 그냥 암기한 내용으로 기본적인 개념을 파악하는 문제가 많이 출제가 됐었는데요. 올해 문제는 문제의 그 개념들을 이해했으면 적용시키고 응용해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난이도가 조금 상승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문제의 구성은 문법 외에는 크게 달라진 것은 없었는데요. 특히 소설 부분이 약간 어려운 문제들이 출제가 됐었죠. 하지만 문제 지문은 조금 어려웠었지만 본문의 내용을 파악했다면 문제는 그렇게까지 난이도를 높이지 않았기 때문에 문제 푸시는 데는 크게 어렵지 않았을 것으로 보입니다. 작년부터 시작해서 문제 구성을 보면은요. 문법의 문제가 한 문항씩 지금 증가가 되고 있어요. 그래서 문법의 기본적인 요소라든지 어떤 구성들을 하나하나 단계적으로 암기하시고 숙지하실 필요가 반드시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자세한 거 요거 보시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여기 이제 출제 분포도를 보시면은요. 시, 소설, 수필은 동일한 문제 세 문제씩 각각 출제가 되었고요. 문법의 문제가 이제 비중을 많이 차지하는 성향을 보이고 있죠. 그리고 논설문과 설명문 각각 비슷한 비율로 지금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작년과 비교해서 보겠습니다. 작년과 올해의 출제 경향을 이렇게 보시면은요. 작년까지는 시와 소설에서 주로 출제가 되었어요. 근데 올해부터는 수필에서 이제 세 문항씩 더 출제가 되는 경향을 보이고 있죠. 이제부터는 문학에서 시와 소설만 공부할 게 아니라 수필과 극문학도 함께 공부를 하셔야 된다는 거를 이제 파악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읽기 부분에서는 설명문과 논설문 항상 가장 기본적인 모습들로 이제 출제가 되고 있고요. 항상 그 안에서는 단어의 문맥적 의미를 파악하는 문제도 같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또한 듣기보다는 이제는 말하기 성향으로 이제 출제 비율이 조금 더 많아졌고요. 또한 쓰기도 이제 네 문제로 점점 출제 비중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 문법에서 보시면은요. 잠시만요. 문법에서 문법에서는 1회 때는 4문제 정도, 5문제 정도 나왔었는데 2회에 가서 6문제로 급격히 증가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법 문제 다양하게 풀이해 보시고 개념 이해해 주시고 앞으로는 좀 더 문제가 심도 있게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지금 판단을 하고 있어서 기본 개념은 반드시 암기하시고 그것을 다양한 문제를 통해서 적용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